액션.
화났어?
너 찌질한 거 내가 모르니? 근데 어떻게 알았어? 나 혼자 사는 거.
아니 뭐 설계하면서 남편 얘기 한 번도 안 하니까 그냥 뭐 혼자 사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지 뭐.
집 살기 맡기면 그런 것도 다 뽀록나는 거야. 그렇다고 내가 처음부터 거짓말 친 건 아니야. 계속 별거 중이다가 저번 달에 도장 찍었어. 얼마 안 됐어.
별거는 얼마나 한 거야?
한 오 년? 아득아득 버티다가 겨우 들어줬지.
버티긴 왜 버티니?
그럼 난 뭐 먹고 사니? 게다가 변호사가 그러는데 버티면 버틸수록 한 푼이라도 더 받는다더라. 그렇게 버틴 덕에 집도 짓고 세금까지 싹 다 잘 챙겼어. 나 연락 치사하지? 진짜 쌍년이지? 그래도 할 수 없어. 다 그게 세상의 이치야. 사는 게 다 그래. 매운탕. 이름 이상하지 않냐?
응?
알이 들어가면 알탕이고 갈비가 들어가면 갈비탕인데 이건 그냥 매운탕. 탕인데 맵다. 그냥, 그냥 그거잖아. 그게 끝이잖아. 안에 뭐가 들어가든 다 그냥 매운탕. 마음에 안 들어.
걔 그냥 그냥 지리로 시킬 걸 그랬나?
그냥 나 사는 게 매운탕 같아서. 안에 뭐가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. 그냥 맵기만.
컷.